대만 타이베이의 한 좁은 골목길, 낯선 현지 언어가 오가는 시장 한복판에서 한 남자가 사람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익숙하지 않은 발음으로 시작된 그의 첫 마디는 곧 완벽한 억양과 자연스러운 리듬으로 이어졌고 순간 주변의 소음이 잦아들었다. 트로트 가수 손태진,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성악 보이스로 불리던 그가 이번에는 마이크 대신 언어로 무대를 지배하고 있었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것은 단순한 인사말이 아니었다. 그는 유창한 중국어로 상인과 농담을 주고받고 일본인 관광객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영어로 통역까지 자청했다. 심지어 카메라가 돌기 시작하자 제작진에게는 한국어로, 현지 스태프에게는 유려한 중국어로 동시에 지시를 내렸다. 모두가 멍하니 그를 바라봤다. 그 순간 그가 정말 5개 언어를 자유자재로 쓴다고 라는 탄성이 곳곳에서 터져 나왔다. ENA 새 예능 프로그램 길치여도 괜찮아의 첫 촬영지 타이완. 손태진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으로 자신의 여행 모습을 공개하며 무대 위에 완벽한 나보다 인간 손태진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제작진조차 예상하지 못했다. 그가 무대 밖에서도 또 다른 완벽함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을. 프로그램 첫날 그가 대만 공항에 도착했을 때만 해도 분위기는 평온했다. 하지만 한 기자가 영어로 질문을 던지자 그는 잠시도 머뭇거리지 않았다. I'm excited to be here. I miss traveling so much. 자연스럽고 유려한 발음이었다. 이후 그는 대만 팬들에게 중국어로 인사를 건넸다. 大家好，我是孙泰镇，很高兴见到你们. 완벽한 억양과 발음에 현장이 술렁였다. 팬들은 한국인 맞아. 이건 그냥 유학파 수준이 아니라 프로야. 라며 스마트폰을 들이댔다. 흥미로운 것은 손태진이 단 한 번도 공식 석상에서 외국어 실력을 자랑한 적이 없었다는 점이다. 심지어 팬들 사이에서도 영어를 조금 하는 정도 아닐까라는 추측이 많았다. 그러나 이번 방송을 통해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 언어로 무대를 확장하는 아티스트로 재평가받고 있다. 프로그램 PD 김태훈은 처음엔 단순히 감성적인 여행을 기대했지만 손태진의 언어 능력이 촬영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회상했다. 그는 대만의 골목 상점에서 가격을 흥정하고 길을 잃은 현지인을 도와주며 심지어 통역을 부탁하는 다른 출연자들을 대신해 현장을 이끌었다. 한 스태프는 그의 머리는 스피커처럼 작동했다. 단 1초도 망설이지 않았다고 증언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세 번째 날 그가 참여한 현장 인터뷰에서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중국어 통역이 갑자기 끊기고 현장 시스템이 마비되었다. 긴장된 공기 속에서 모두가 멈춰섰다. 그때 손태진이 조용히 앞으로 나섰다. 그는 즉석에서 현지 진행자와 중국어로 대화를 이어가며 분위기를 살렸다. 그 자연스러운 흐름 덕분에 방송은 중단되지 않았다. 제작진은 그 순간 우리는 그를 언어의 마술사라고 불렀다고 말했다. 방송 후 대만 SNS에서는 손태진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다. 한 네티즌은 한국 가수가 우리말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건 처음 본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또 다른 팬은 그는 언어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목소리뿐 아니라 말투에서도 감정이 전해진다고 적었다. 그가 대만 팬들에게 직접 전한 한 문장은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다. 음악에는 국경이 없고 언어는 마음의 리듬이다. 그 문장은 방송이 끝난 뒤 SNS에서 30만 회 이상 공유되며 올해의 명대사로 꼽혔다. 손태진의 대언어 능력은 단순한 학습의 결과가 아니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중학교 때 유학 대신 라디오로 언어를 배웠다. 발음보다 중요한 건 감정의 높낮이와 리듬이라고 생각했다고 밝혔다. 실제로 그는 매일 아침 30분씩 영어, 중국어, 일본어 뉴스를 듣고 발음뿐 아니라 화자의 감정선을 따라하며 스스로 훈련했다고 한다. 그의 휴대폰 녹음 앱에는 지금도 700개가 넘는 음성 파일이 저장되어 있다. 프로그램이 중반부에 접어들면서 손태진의 언어 실력은 또 한 번 놀라운 장면을 만들었다. 예고편에서 공개된 호텔 분실 사건이다. 스태프의 여권이 사라지자 그는 순식간에 중국어로 상황을 설명하고 영어로 호텔 매니저와 협상했다. 20분 만에 여권이 발견되자 현장은 박수로 가득 찼다. PD는 그가 아니었다면 촬영은 중단됐을 것이라며 웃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날 밤 방송 미공개 영상에서 뜻밖의 장면이 포착됐다. 대만 현지 아이가 길을 잃은 채 울고 있었고 손태진은 주저하지 않고 그 곁에 다가가 중국어로 말을 걸었다. 괜찮아요. 부모님을 찾아줄게요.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다. 결국 그는 아이의 가족을 찾아주었고 그 장면은 다음 날 현지 뉴스에 실렸다. 기사 제목은 한국 가수, 언어로 아이의 눈물을 닦다. 손태진은 그날 밤 촬영 일지를 통해 이렇게 남겼다. 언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잇는 다리다. 노래도 언어도 결국은 사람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다. 그 문장은 팬들의 마음에 깊게 남았다. 프로그램 길치여도 괜찮아는 첫 방송 이후 ENA의 토요 예능 시청률을 3배 끌어올렸고 유튜브 클립은 일주일 만에 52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특히 손태진의 5개 국어 인터뷰 영상은 조회수 230만을 기록하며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일본, 대만, 홍콩 팬들이 자발적으로 번역 자막을 만들어 배포했고 한국 네티즌들은 이게 진짜 글로벌 트로트의 시작이라며 환호했다. 흥미롭게도 방송이 끝난 후 한 동료 가수의 증언이 화제가 되었다. 그는 손태진은 촬영이 없을 때도 언어를 놓지 않는다. 식사 자리에서도 현지 언어로 주문을 시도하고 틀리면 웃으며 다시 배운다. 그 겸손함이 진짜 그를 위대하게 만든다고 말했다. 누가 가르쳐준 적도 없다. 손태진.
독학으로 만든 언어의 제국. 새벽 2시, 서울의 한 녹음실 불빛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 조용한 공간 안 손태진은 헤드폰을 끼고 혼잣말을 반복하고 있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재산, こんばんは, 다카고. 언어가 바뀔 때마다 그의 눈빛도 달라졌다. 발음 하나, 억양 하나에도 혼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또 다른 무대에 선 가수 같았다. 이 연습은 이미 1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었다. 누가 시킨 것도 가르쳐준 사람도 없었다. 그저 스스로의 세계를 넓히고 싶다는 열망 하나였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처음엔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 트로트 가수가 왜 매일 외국 뉴스를 듣고 메모장에 낯선 단어를 적어 넣는지. 매니저조차 "형, 이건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라며 웃곤 했다. 하지만 그는 대답 대신 녹음 버튼을 눌렀다. 음악은 언어야. 언어는 결국 감정의 악보지. 그의 대답은 짧았지만 단단했다. 그렇게 쌓인 음성 파일은 어느새 1, 200개를 넘었다. 언어별로 폴더가 정리되어 있었고 각 파일에는 날짜와 주제가 적혀 있었다.
난다.
12. 감정의 높낮이 실험. 다시드 넌 07. 중국어 발음 교정 47회차. 놀랍게도 그는 각 언어의 발음을 교정하기 위해 자신의 노래 리듬을 이용했다. 예를 들어 중국어의 성조를 익히기 위해 트로트 음계 위에 억양을 맞춰 불렀다. 그 녹음이 SNS에 잠깐 공개되자 언어학 전공자들까지 놀라며 이건 언어 습득의 새로운 방식이라 평했다. 그의 언어 감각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었다. 대학 시절 성악을 전공하던 그는 언어의 울림을 연구하며 독일어, 이탈리아어, 라틴어 악보를 직접 해석했다. 하지만 진짜 전환점은 데뷔 후였다. 해외 팬들이 늘어나자 그는 통역 없이 직접 팬들의 언어로 감사 인사를 하고 싶었다. 그날 이후 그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단어를 하나씩 외웠다. 하루 한 문장, 한 달 30문장, 10년이면 4, 600문장. 그렇게 쌓인 단어들이 지금의 손태진을 만들었다. 그러나 언어는 단지 도구가 아니었다. 그는 언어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읽는 법을 배웠다. 한 번은 대만 촬영 중 현지 스태프 한 명이 조용히 눈물을 닦고 있는 걸 본 적이 있다. 통역이 끝난 뒤에도 그 직원은 말을 잇지 못했다. 그때 손태진은 다가가 중국어로 조용히 말했다. 你辛苦了，没关系，我懂。 Bạn đã vất vả rồi. Không sao đâu, tôi hiểu mà. 그 한마디에 상대는 울음을 터뜨렸다. 이후 제작진은 그 장면을 본 모든 사람이 말없이 울었다고 회상했다. 그것이 바로 언어의 힘이었고 그가 쌓아온 제국의 진정한 의미였다. 놀랍게도 그는 언어를 통해 음악의 방향까지 바꾸고 있다. 지난 7월 그는 자신의 콘서트에서 일본어와 중국어로 번갈아가며 트로트를 불렀다. 5개 국어로 번역된 자막이 동시에 무대 뒤에 흘렀고 관객석에서는 다섯 나라의 응원 구호가 동시에 터져 나왔다. 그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사랑의 미로에이 노미로 무대였다. 그는 일본어로 한 소절을 부른 뒤 바로 영어로 이어가며 말했다. Love is not about words. It's about resonance. 관객은 함성을 질렀고 그날의 공연 영상은 일주일 만에 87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해외 팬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BTS라 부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의 길은 언제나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다. 데뷔 초반, 손태진은 자신의 독학 습관 때문에 회사와 갈등을 겪었다. 노래보다 언어 공부에 집중한다는 비판이 나왔고 일부에서는 이미지와 맞지 않는다며 교체를 요구했다. 그때 그는 짧게 말했다. 언어는 제 노래의 또 다른 악기입니다. 그는 퇴근 후에도 포기하지 않았다. 밤새 유튜브에 외국 뉴스 자막을 분석하고 나레이션을 따라하며 발음을 녹음했다. 그가 연습하던 서울의 작은 원룸 벽에는 오늘의 문장을 적은 포스트잇이 가득 붙어 있었다. 그중 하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언젠가 내 목소리가 세계의 언어가 되길. 그 꿈은 이제 현실이 되었다. 현재 그의 유튜브 채널은 40개국에서 구독되고 있으며 댓글의 60%가 비한국어다. 한국어는 몰라도 그의 감정은 느껴진다는 외국 팬들의 반응은 그의 목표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했다. 그를 지켜본 음악 평론가 유재민은 이렇게 말했다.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을 언어로 번역하는 예술가예요. 그가 말할 때조차 노래처럼 들립니다. 또한 ENA 길치여도 괜찮아. 제작진은 그가 프로그램을 끝낸 후에도 매일 현지 스태프들과 메시지를 주고받는다고 밝혔다. 최근에는 중국어로 직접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다음엔 북경에서 공연하고 싶다는 포부를 남겼다. 그런데 뜻밖의 사실이 하나 더 있다. 그의 언어 실력 뒤에는 음성 기억 능력 98점이라는 테스트 결과가 있었다. 2023년 한 방송 연구소에서 진행한 비공개 실험에서 그는 5개 언어로 된 문장을 단 한 번 듣고 90% 정확도로 복원해냈다. 연구진은 음악적 청각과 언어적 청각이 동시에 발달한 드문 사례라며 감탄했다. 이 기록은 지금도 방송업계에서 회자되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팬덤이 아니다. 대만, 일본, 홍콩, 태국 팬들이 모여 만든 글로벌 팬클럽 태진 유니버스는 최근 자발적으로 다국어 자막 봉사단을 결성했다. 우리는 그의 언어를 번역하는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을 번역하고 있다. 그 문장은 팬들의 선언문 첫 줄에 적혀 있었다. 이제 사람들은 그를 노래하는 외교관, 감정의 통역자 혹은 대언어 예술가라 부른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겸손했다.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언어를 공부했지만 사실 그 언어들이 저를 가르쳤습니다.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표정 하나, 숨소리 하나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게 제가 배운 가장 큰 언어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신의 SNS에 짧은 문장을 남겼다. 언어는 목소리의 그림자다. 나는 그 그림자 속에서 나를 찾았다. 이 한 문장은 수많은 팬의 마음에 오래 남았다. 그의 이야기 속에는 화려한 성공보다 조용한 진심이 깃들어 있었다. 그는 언어를 배운 것이 아니라 언어를 통해 세상을 이해했고 사람을 이해했으며 결국 스스로를 완성시켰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한 가수를 넘어 언어로 세상을 노래하는 인간 손태진을 마주하고 있다. 그의 제국은 교과서나 무대 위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매일 새벽 2시 조용한 녹음실 속에서 한 남자가 자신과 싸우며 쌓아 올린 시간 위에 세워졌다. 그 제국은 여전히 확장 중이다. 그리고 그 중심엔 언어보다 더 큰 진심이 흐르고 있었다.